안녕하세요. 네, 경매 레시피를 공유한 남자 어쌤입니다. 우리 학원 원우님께서 작년에 유동화 회사와 사후정산 방식으로 안성에 위치한 요양병원을 낙찰받고 요양원으로 리모델링을 해서 예, 올해 오픈했습니다. 이 NPL 투자에서 사후정산 방식은 금융감독원에 등록된 대부법인이 없는 일반 개인들도 네, 얼마든지 그 유동화 회사와 거래를 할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. 그렇게 그 경매 사건 매각기일 전에 예, 우리 원우님은 그 유동화 회사와 사후정산 방식을 체결했기 때문에 그 사건의 경매 낙찰은 예, 우리 원우님의 그런 뻔한 결과였습니다. 사후정산 투자 방법이 궁금하신 분들은 네, 올해 새로 출간된 이 NPL 신간이죠. 경매를 이기는 NPL 투자, 이 책만 정독하셔도 입찰 참가 이행 조건부 채권 양수도 계약, 예, 다른 말로 사후정산에 대한 그런 이해와 실전으로 투자를 하실 수 있습니다. 여러분, 경매 이기고 싶지 않으세요? 네, 이기고 싶으면 교보문고로 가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네, 그렇게 우리 원우님은 이 천평의 토지와 건물을 낙찰받아서 예, 소유권 이전과 동시 그 뒤에 있는 또 천평의 토지를 예, 추가로 매입해서 이 총 이천 평의 요양원으로 확장시켰습니다. 네, 실제로 그 안성 요양원에 가보면 예, 굉장히 넓고 예, 쾌적한 최신 시설을 갖추고 있습니다. 참고로 경기도 안성시는 지속적으로 이 공시지가가 우상향하는 그런 추세이며 인구 증가 또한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습니다. 그런 인구 증가는 모든 지자체의 중점 과제죠. 이 경기도 안성시는 이런 개발이나 이 교통의 호재의 영향으로 앞으로도 정말 그렇게 전망이 좋은 지역 중 뭐 하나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엔피엘은 불황을 먹고 크는 그런 시장이라는 말이 있습니다. 다가오는 이천이십삼 년 이 부실채권의 시장은 더욱더 커질 것으로 전망하는데 대부법인이 없는 일반인들도 예, 충분히 이 NPL 사후정산 방식을 예, 도전해서 예, 수익을 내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네, 오늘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버튼을 눌러주세요. 이상으로 경매 레시피를 공유한 남자 어쌤이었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